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생각하라 말합니다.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히브리 시간 개념은 우리의 시간 개념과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과거는 뒤에 있고 우리는 미래를 향해서 가는 것인데, 히브리 시간 개념은 반대로 우리는 과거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미래는 뒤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는 과거가 있어요. 하나님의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다윗도 보면 죄를 범하고 그 회개를 할 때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평생 살아가면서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기억하겠다는 거예요. 왜 기억해야 되는가? 에베소서 이 장 앞부분에 보면 우리가 어떠한 존재였는지를 바울이 말합니다. 우리는 죄로 죽었던 자들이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교만해지지 않도록 누구였는지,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내가 어떠한 존재였는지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